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육 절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시편 오십일 편 육 절 한 절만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아멘. 어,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에 어, 대부분 힘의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진실함의 싸움이에요. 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지니라. 거기에 진리가 진실함을 말하죠. 어, 사람도 어, 진실한 사람은요, 어, 그 시간을 갖고 또 깊이 사귀고 싶어 어, 합니다. 어, 하나님도 우리의 중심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시죠. 어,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이 어, 하나님께서 어, 내게 주신 이 미션을 두고 어, 진실함으로 이 미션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더 정확히 말하면 예, 준비를 제대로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래야 뭐가 확인이 되냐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일이 확인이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의 모든 행적을 보았어요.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또 피 흘리시고 죽으셨어요. 다 흩어졌어요. 마음이 많이들 무너졌겠죠. 낙심도 되고 상심도 되고 실망도 되고, 하, 예수님이 왕이다라고 했었는데 십자가에서 처절하게 비참하게 돌아가신 걸 봤단 말이에요. 마음들이 어땠을까요? 한없이 무너졌을 겁니다. 한없이. 어, 뭐 여론도 분위기도 완전히 안 좋은 상태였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소녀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자기 옛날 갈릴리로 돌아가서 다시 고기를 잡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말씀대로 부활하시고 찾아오신 거죠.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웠고 어땠을까요? 마음이.
예수님께서는 책망치 않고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때 어, 베드로가 예수님의 그 질문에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대답해요. 무엇이 예수님께 보여졌을까요? 베드로의 중심의 진실함이 어, 보여졌겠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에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셔요. 끝난 줄 알았는데 말씀대로 부활하셨고 자기들이 예수님을 배신했잖아요. 잘못을 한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어, 마음이 이렇게 좀 뭐랄까 어, 고쳐 잡잖아요. 자기가 새롭게 하고. 그 제자들에게 가장 가장 깨끗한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걸 얘기하신 겁니다. 나라는 게 완전히 없어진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걸 얘기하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었어요. 그 언약을 붙잡고 모인 겁니다. 사람이 잘못을 하고 나면요, 어, 이렇게 자기도 그 잘못을 인정하고 그러면 이렇게 겸손해지잖아요. 저희 딸들도 자기가 잘못한 걸 알면 겸손해져요. 그리고 이렇게 어, 말을 더 잘 들어요. 그, 그 상태가 어떤 상태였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막 힘이 있을 때나 막 뭔가, 막 뭔가 성취감에 젖었고 응답과 축복을 보면서 있을 때는 그 진실함이 조금 탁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요, 죽을 병에 걸려도 하나님 앞에 굉장히 진실해져요. 예, 조금만 아파도 뭐 열이 사십 도만 나도 사람들은 하나님 찾잖아요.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진짜 죽을 병에 걸리면 하나님 앞에 진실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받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미션을 확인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상태입니다. 하나님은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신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중심의 진실함을 이십사로 하나님께 세팅하기를 하나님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말씀으로, 예배로, 기도로 이게 딱 되면 너무너무나 어, 은혜의 삶을 누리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거든요. 내 힘을 다 뺄 때까지, 나라는 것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하나님은 연단하십니다. 언제 연단이 끝나냐? 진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 될 때 연단이 끝납니다. 사람들은 고난 받을 때 그 고난이 끝이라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근데 고난이 끝이 아니라 우리에겐 연단이요. 연단의 끝은 어디냐면 이십사가 될 때 끝이 나는 겁니다. 이때부터 뭐가 실제로 감당이 되냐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절대 계획이 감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적 상태가 안 만들어지면 맨날 당하는 거예요. 상황이 오면. 근데 영적 상태가 되면 모든 상황을 감당하게 되는 거죠. 당하는 인생이 아니라 감당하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사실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감당할 시험밖에 하나님 허락하시지 않으시죠. 근데 누가 착각하는 거냐? 상태가 안 되는 내가 착각하는 겁니다. 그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어가는 이 흐름을 찾아내야 되는데 그 흐름에는 키가 있어요. 기준이 있어요. 흐름의 기준과 키가 뭡니까? 전도와 선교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제가 많은 걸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그 이 삼오늘을 다시 지금 시작을 했는데, 삼오늘 다시 제가 스케줄도 막 쓰고 삼백 명 영접 명단에 이제 이름도 적고 하는데, 제 인생에 진짜 이걸 전해주신 분이 그런 말을 했거든요. 이걸 진짜 하면 나의 빈 곳이 보인다. 빈 시간, 비어있는 생각, 비어있는 마음, 버려진 게 보인다. 죽어있는 게 보인다. 아, 근데 제가 해보니까 진짜예요. 뭘 많이 한다고 생, 생각했는데 생각이 그런 거지 실제 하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했어요. 하나님, 내가 현장 많이 뛰는 줄 알았는데 현장 많이 안 뛰네요. 내가 메시지 뭐, 뭐 연구한다고 하는데 말씀 연구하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네요. 책을 읽는다고 했는데 생각으로 읽었지 실제로 내가 책을 작품으로 만들지 못해요. 이런 모든 민낯이 드러나는 거예요. 제 민낯이 드러나니까 하나님 앞에 진짜 진실해지더라고요. 제가 하나님 앞에 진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되냐면, 하나님, 내 모든 것에 성령 인도받게 하옵소서. 많은 걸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제대로 된 한 곳만, 루디아 같은 인물 한 명만 만나면 되는 거잖아요. 성령 인도. 그러니까 바울이 많이 한 게 아니라 세 군데 주요한 현장에 하나 절대 무너지지 않는 교회의 축복을 받고 나서 로마를 보고 갔잖아요. 바울이 사역한 이십여 년 동안의 사역 가운데 쓰여진 열네 권의 서신서가 지금 우리에게는 영원한 축복으로 누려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걸 하는 게 아니라 성령 인도 받는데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는 중심의 진실함이 우리의 영적 상태가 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똑같이 이게 어디에 적용이 되냐면 현장에 적용이 됩니다. 현장 가면 답답하지 않습니까? 어디서부터 전도해야 되는지 누구인지도 모르겠고 노방전도 하려니까 막막하고. 근데요, 내 상태가 만들어지면 하나님이 현장에서 보여주셔요. 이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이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확인한 그런 체험이 없다 보니 현장 가면 부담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태를 만들 수 있는 이 흐름을 찾아서 가면 현장에 뭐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걸 통해서 아, 이 현장에 필요한 게 뭐구나 분석이 되어져요. 그 현장에 어, 맞는 사람, 이것도 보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그 현장을 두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준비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을 회복합니다. 이 전도와 선교의 흐름을 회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회복할 것이 뭐냐? 성경은 오직 이 복음이 전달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죠. 어제도 성만찬하면서 제가 성경 구절이 새롭게 묵상됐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의 죽으심을 전하, 전하는 것이 성만찬 예식의 목적이라. 결국 성경에서 말하는 건 뭐냐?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데 오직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죠.
교회사의 큰 응답의 흐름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교회사는 하나님의 역사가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역사하셨습니까? 복음이 오직으로 회복될 때 역사하셨어요. 그 복음에 오직 해야 될 이유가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내용이죠. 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안 바꾸면 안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들을 가지고 내 안에 기도가 되고 현장이 보여지고 일이 되어지는 그 삶을 회복하는 게 마가다락방이에요. 마가다락방의 현장은 되어지는 현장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시고 준비된 열다섯 나라의 문을 열어주시고 미래를 알려주는 이런 응답이 일어나는 거죠. 이 마가다락방의 응답이 이십사 하는 바울 전도팀을 통해서 우리에게까지 지금 전달이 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항상 성령 인도 받는 삶 속에서 나의 미션, 미션 중에 미션이 흐름을 확인하는 거예요. 중직자 때도 그 부분이 확인이 됐지만 주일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요, 어, 깊이 어, 기, 기, 기도를 묵상을 하면 이 각인이 됩니다. 그죠? 각인이 되면 그때부터 현장에 가서 뿌리가 내려져요. 뿌리는 현장에서 확인될 때 내려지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가 언제 가장 말씀이 정리가 되냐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하는 그 현장에서 뿌리가 내려지잖아요. 그래서 실습이 중요한 거 아닌 거 아닙니까? 아무리 그걸 해도 실습에서 다 떨어져. 운전면허 아무리 필기를 붙어도 실습에서 한 번, 두 번, 아홉 번 떨어진 사람 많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했을 때 내가 앉아서 묵상하는 거는 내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음성을 갖고 그걸 기억하, 기억시키는 시간이라면 그 말씀이 어디서 뿌리 내려지냐? 현장에서 적용될 때 뿌리 내려지는 거죠.
그러니 이 삶 속에서 무엇이 바뀌냐면 체질이 바뀌어요. 세계관이 바뀌고 사람과의 관계가 바뀌고, 그러니까 미래가 실제로 바뀌어지는 응답이 오게 되는 거죠. 이걸 먼저 안 하고 이게 가치 있는 거다 생각 안 하고 이게 우리의 목적이 되는데 이게 목적이 아니라 돈이 목적이 된 사람은 이것과 상관없이 돈을 향하여 달려가잖아요. 실력, 능력, 뭐 이런 어떤 성공을 향해서 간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맞는, 맞을 수가 없는 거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어, 안전하고 영원한데 늘 불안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우리 인생의 미, 그 하나님이 주시는 미션을 확인하는 흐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잠깐 나눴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중심의 진실함을 확인받는 겁니다. 병으로 확인하지 마시고 어떤 큰 잘못으로 확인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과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중심의 진실함을 회복하신다면 그 상태에서부터 현장까지 또 미래까지 흘러가는 축복의 흐름을 여러분들은 회복하시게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번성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음성을 들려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그 말씀을 하나님이 주실 때 그 이전에 있었던 여정들을 생각하며 제자들이 그 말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가 된 것을 우리 성도들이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생각으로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영적 상태를 회복하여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하나님의 칭찬을 얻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심을 다른 이들에게 알게 만드시는 증거를 얻는 여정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을 찾아 미션을 확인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